주님과 동행하시는 새로운 의미, 새로운 뜻들이 깨달아지고 좀 더 행복해지고 멋진 한 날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히브리 사람들은, 언약 백성들은 종이 될 수 없습니다. 이집트에서 나와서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고 출애굽기 21장부터 24장 속에 들어있는 내용 가운데 너희 가운데 종으로 사람을 선택했으면 6년이 지나고 7년째 될 때는 자유롭게 돌려보내줘라. 히브리 사람들은 영원한 종은 없습니다. 6년 정도는 종 노릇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영원한 종이 된다는 것은 주인이 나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인을 선택할 수 있는 권한이 있습니다. 내가 선택했으면 종이라고 보기가 그렇죠. 보통 힘 있는 사람, 권세 있는 사람, 뭘 가진 사람들이 종을 선택합니다. 그런데 여기 히브리 사람들은 종이 주인을 선택하는 아주 독특함이 있습니다. 먼저 12절 보십시오. 네 동족 히브리 남자나 히브리 여자가 네게 팔렸다 하자. 만일 6년 동안 너를 섬겼거든 7년째 되는 해는 너는 그를 놓아 자유롭게 해라. 6년 종살이 하면 7년째는 해방. 그를 놓아 자유하게 할 때에는 빈손으로 보내지 마라. 왜냐하면 너를 이집트 종살이 하던 집에서 이끌어내신 증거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너에게 당당하게 이렇게 요구할 수 있어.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시고 여인의 후손으로 오셔서 나를 속량해 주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나에게 당당하게 말씀하실 수 있고 명령하실 수 있고 요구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것을 근거로 해서 오늘 말씀을 합니다. 15절에 그러시죠. 너는 이집트 땅에서 종되었던 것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속량하였음을 기억하라. 그것으로 말미암아 내가 오늘 이같이 네게 명령한다.
다른 족속들은 모르겠지만 히브리 족속 니네들은 분명히 이집트에서 종살이 할 때 내가 너 속량해줬어. 내가 너 사줬어. 내가 너 자유롭게 풀어줬어. 그렇기 때문에 나는 너에게 명령할 수 있고 너에게 요구할 수 있어. 16절 보십시오. 종이 만일 6년 동안 종살이했던 그 종이 너와 네 집을 사랑함으로 6년 동안 섬기고 6년 동안 살아봤더니 내가 종으로 모셨던 그분이, 그 집이 너무너무 좋은 겁니다. 너무너무 사랑스럽습니다. 그래서 7년째 될 때 너 자유다, 너 집으로 돌아가라. 주인이 그렇게 허락해 줬음에도 불구하고 그 종이 네게 향하여 내가 주인을 떠나지 아니하겠습니다라고 종이 주인을 선택했을 때 그 종을 확실한 증거를 만들어주는데 귀를 뚫는 증거입니다. 17절입니다. 송곳을 가져다가 그의 귀를 문에 대고 뚫으라. 그리하면 그가 영구히 네 종이 되리라. 네 여종에게도 그같이 할지니라. 귀가 뚫린 사람, 귓바퀴가 뚫린 사람, 길을 지나가는데 귓바퀴가 뚫려 있는 사람이 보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그 사람을 볼 때 어떤 느낌이 드냐 하면, 야, 저 종 참 행복하다. 주인을 얼마나 잘 만났으면 주인이 자유로 풀어줌에도 불구하고 그 자유를 포기하고 나는 당신을 사랑하기 때문에 평생 종으로 살겠습니다라고 주인을 사랑하는 주인을, 자기를 사랑해줄 주인을 선택할 수 있는 아주 넉넉한 자유를 가진 이 종. 다른 집에 종으로 팔려간 사람이 귀가 뚫린 어떤 사람을 보면 얼마나 부러울까요? 우리 주인은 나를 사랑하고 아끼고 나를 그렇게 잘해주지 않는데 저 사람은 얼마나 복이 있으면 주인을 잘 만나가지고 평생 자유를 포기하고 주인의 종으로 살겠다고 저렇게까지 할 수 있을까? 그래서 귀가 뚫린 사람은 섬기는 사람입니다. 주인을 마음껏 섬기는 사람. 이 귀가 뚫린 사람은 자기를 사랑해주는 사람을 사랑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귀가 뚫린 사람은 자유할 뿐만 아니라 가장 좋은 멋진 것을 선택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있는 사람, 이 귀가 뚫린 사람입니다. 귀가 뚫린 사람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는 사람에게 사랑받습니다. 오늘날 예수 믿는 사람들과 이 말씀을 연결시키면 예수님이 나를 사랑해 주시고 나를 아껴주신 것이 너무 감사해서 너무 좋아서 내가 세상을 내 멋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나는 예수님의 종으로 평생 동안 살겠습니다 라고 내가 예수님께 기꺼이 내 자유를 포기하고 나는 예수님의 종으로 살겠습니다 라는 사람이 오늘날 귀 뚫린 사람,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고백하는 사람들입니다. 구원받은 사람들은 다 귀가 뚫린 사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귀가 뚫린 사람은 주인의 말을 잘 듣습니다. 귀가 뚫린 사람은 주인이 뭐라고 말하면 목숨 걸고 순종합니다. 귀가 뚫린 사람은 참 복 있는 사람입니다. 그 18절 보십시오. 그가 6해 동안에 품꾼의 삯에 배나 받을 만큼 너를 섬겼은즉, 12절에서 섬겼다 그래서 6년 동안 섬겼다. 여기도 6년 동안 엄청나게 섬겼다. 너는 그를 놓아 자유하게 하기를 어렵게 여기지 말라. 너 아깝게, 아, 저 종 내가 내보내면 안 되는데, 내가 풀어주면 안 되는데, 어떻게 해서라도 좀 더 내가 종으로 붙잡아서 부려먹어야 되는데, 그 생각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리하면 네가 내가 말한 대로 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종 때문에 더 복을 받습니다. 주인 때문에 종도 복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은 주인이든 종이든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구약의 이런 말씀을 접할 때 여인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님이 내게 찾아오셔서 나를 사랑해 주시고 다른 데서는 경험할 수 없었던 독특한 무언가가 예수님께로부터 내게 전달되었다면 내가 이제 결단해야 됩니다.
이 종이 자유를 포기하고 주인을 선택할 수 있도록 종이 한 게 아닙니다. 주인이 해준 겁니다. 내가 예수님을 선택할 수 있도록 예수님이 나에게 해주신 겁니다. 그것을 근거로 해서 나는 자유를 포기하고 예수를 평생도록 주인으로 모시고 살겠습니다. 나는 그 고백이 나의 근거가 아닙니다. 주인이 내게 해준 것을 근거로 해서 결정을 한 겁니다. 예수님이 해주신 것을 내가 깨닫고 나를 기꺼이 예수님에게 내어드리는 참 자유함이 있는 종. 그래서 성경은 말합니다. 아들이 너를 자유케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하리라 하신 그 자유함이 예수 안에서 나에게 있는 그런 것들을 확인하면서 오늘도 진정한 자유함을 누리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